你好.
중국어로 치킨이 뭐게요?
치킨?
자지.
<laughs> 아, 진짜.
<laughs> 여러분, 저 시집 갔어요. 혼인신고했다기. 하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다니. 이제 슬슬 살림이라는 걸 배워야 하기에 서수경 집에 놀러왔습니다. 어? 문 어떻게 여냐 근데? 왔지. 아이고. 아이고, 테리가 지금 내 술 냄새 맡고 지금.
야, 아니 기사가 아주 도배가 됐더라고.
응? 아이씨, 도배가 되면 뭐래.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아니야.
나는 내가 결혼하면 <laughs> 세상이 흔들릴 줄 알았는데 대한민국은 아침 고요 수목원이다.
아니야.
아주 그냥 고요하다 고요해. 잠깐만, 이거 카메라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거 어, 어떻게 놓을까 카메라 이거를.
카메라를?
<laughs> 어.
카메라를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데.
그렇게 놓으면 야 너무 그것이 알고 싶다 아닌가? <laughs> 어?
<laughs> 이렇게 놓으면 이제 영미야, 그것이 알고 싶다.
아 너무 지금 어? 어 그것이 알고 싶다.
어.
어떻게 잘 좀 세워봐요.
아. <laughs>
잘 세우시잖아요.
아우 정말. 제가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laughs> 네.
아니 요즘에는 사람들이 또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요거 내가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너무 시원해. 창문 여니까. 황기순.
네.
<laughs>
<laughs> 집에서 청소할 때 한번 싹 닦은 다음에 요거 마른 걸로 한번 다시 한번 딱 이렇게 딱 닦아주면은 얼마나 깨끗하다고요.
어. <laughs> 귀찮아요. <laughs> 전 제 몸도 안 씻는다고요. <laughs>
너도 락스물에 제가 담가줘.
어? 내가 생각하는 그 락스 냄새가 네.
그 락스 냄새는요, 락스랑 세균이 만나서 박테리아가 죽는 냄새예요.
네. 아, 수영장 가면 나는 냄새? 아, 진짜 수영장에서 오줌 좀 싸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자기 방광은 조절할 수 있잖아요.
아니 <laughs>
방광 조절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
항상 요거 할 때는 장갑을 끼시고 어.
어딜 닦을까요, 아가씨?
<laughs> 이게 단단한 것들만 닦아야 돼요.
알겠습니다, 아가씨.
이런 소파나 패브릭은 닦으면 안 돼요, 영미야. 왜냐면 저거는 원단이어가지고 스며들 수 있거든.
아, 크고 단단한 것이요?
네. <laughs>
제 전공이죠. <laughs> 이런데 이렇게 쓱쓱.
네. 네.
야, 너 중국어 공부도 하냐?
你好.
중국어로 치킨이 뭐게요?
치킨?
자지.
<laughs> 아, 진짜.
<laughs>
그 치킨이야?
자지 먹고 싶어.
이게 락스 냄새가 많이 나면은 세균이 많이 뒤지고 있구나.
<laughs> 세균들이 밀려나다. 사실 내가 더 더러워요.
<laughs> 내가 내가 너 주려고 내가 너 주려고 사놓은 거야.
<laughs> 근데 엄청 맛있더라. 나 포도 원래 안 좋아하는데 이건 먹어. 그냥 물에 한번 슥.
안 돼. 항상 우리 집 주방엔 여기 있죠요.
응. 여기 락스를 넣는다고?
네.
너 되는 거야?
어, 어, 네.
옛날에 그 <laughs> 왕, 왕시에 할 때 약간 이런.
<laughs> 아니.
아, 과일 씻을 때도 이렇게 락스를 넣고 하는구나. 가정 시간에 배웠는데 흐르는 물에다가 닦으면 된다고. 하지만 식중독 균을 없애기 위해선 참외가 참 참외.
하지만 그렇죠. <laughs>
작은 깔깔이 하나 넣어봤습니다. <laughs> 음,
봐봐.
음.
화장실로. 그전 화장실 어떻게 쓰셨죠?
추격자였죠, 추격자.
<laughs>
원래 이제 엔젤링이 이렇게. 근데 어제 오바이트 하셨나봐요. <laughs> 어머, <laughs> 털이 좀 마르시네요.
음, 근데 냄새가 올라온다.
어? 근데 올라온다.
음.
어, 밖에 사람들 생각하더라고 여기 안에 화생방처럼 만드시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내가 살고 봐야 되는 거니까.
<laughs> 그게
나 전에 살던 집에 곰팡이 장난 아니었는데.
거긴 거의 영화에 나오는
곰팡이 죽일 수 있는 건 락스!
락스 냄새는 뭐다?
세균 죽이는 냄새입니다! 자다가도 생각날 것 같다. 세균 죽이는 냄새입니다.
<laughs> 락스로 화장실 청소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일 번?
환기!
<laughs> 그렇죠.
환기수! <laughs> 환기수 선배님 오늘 많이 나오네. 아, 이제 청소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요런 데는 그냥 물티슈로 슥슥 닦아야 될 것 같아.
닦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유행하는 걸 하나 내가
또 핫 이템이 있습니까?
핫 이템이 있는데요.
어.
요거 우리 안영미님의 청결한 생활을 위해서 요거.
아, 아 그냥 물티슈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냥 닦기만 하면 되는 거네.
하지만 그냥 물티슈가 아닙니다.
어.
감기 및 독바, 독감 바이러스 제거. 제거가 돼.
봐봐. 요즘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리고
들고 있어봐.
네.
에이에스엠알 휴먼 코로나 감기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에이 투 감기 바이러스, 바이러스 and 유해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여러분, sweet dream.
<laughs>
<laughs> 이런 거 해줘야 될 거야. 깨알같이.
알았어, 미안해.
아, 그냥 그냥 읽으면은 밋밋해지지.
알았어. 락스 성분이 무첨가. 그래서 이제 우리 안영미 같이 귀차니즘, 귀차니스트들.
어. 어우, 귀찮아. 세상 귀찮아.
네.
나는 이거 메이크업도 안 지우고 그냥 잘 거야.
안 돼요.
<laughs> 너는 여기에다가도 오바이트를 해놓으면 어떡하니.
아야.
아, 지겹다, 지겨워 아주.
와, 깨끗해.
어, 이런 거, 이런 거에 희열 느끼는 사람들 있다?
어.
깨끗하게 청소하면 쾌감 느껴지잖아.
어.
그런 영상도 있더라, 유튜브에.
그런 안영미 님도 이제 곧 그러실 것 같아요.
아, 나는 저거 여드름 짜주는 거.
아.
<laughs> 보름이 그냥
손만 씻어주면 됩니다.
어. 그러면 청소 끝! 내 스타일이야.
그래, 약간 나도 네가 이게 너 스타일일 줄 알았어.
야, 진작에 이걸 먼저 얘기해줬어야지.
오서방방 청소를 해야 돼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다른 건 안 해.
어, 맞아. 요런 거 키보드.
어, 요런 키보드 이런 게 닦을 때.
맞아, 맞아. 야, 근데 오서방 유튜브 하냐?
아니, 박사님.
응? 이 정도면 대도서관 방인데? 우리 오서방이 뭘 보는지 한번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laughs> 아유, 개인 편하다.
아, 그렇게. 그니까.
응, 응, 응.
근데 영미야, 내가 원래 안 해주는데 한 군데 더 갈 때가 있어.
너네 집은 왜 이렇게 뭐가 많아?
<laughs>
나 언제쯤 방탈출할 수 있는 거야? 어? 어떤 미션을 해내야 난 여길 빠져나갈 수 있는 거니?
네, 이게 간편하니까.
응. 우리 오서방이 얼마나 또 욕실을 깨끗하게 썼나 못 가. 아이고 세상에 엉망진창이야.
아유, 아유.
그렇게 깨끔을 떨면서 우리한테는.
이런 것도 이렇게 쓱, 싹, 짠!
아, 응? 짠! 깨끗! 방탈출하자! 방탈출!
안 돼. 이리 와.
언제 보여줄 거예요?
이리 와.
저를 언제쯤 탈출할 수 있어요?
자, 쓱, 싹, 짠!
쓱, 싹, 짠! 깨끗!
<laughs>
쓱, 싹, 짠, 깨끗.
저기 버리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우 진짜.
참 쉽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참 쉽죠.
쓱, 싹, 짠, 깨끗!
딱. 아니 근데 우리 깍쟁이 왕자님은 겨드랑이에 땀이 누가 보면 자유로 귀신처럼 이렇게 <laughs> 보인단 말이야.
음.
군형이 두 개가 군형이 두 개지요.
그 다음에 케어 라벨에 보면은 삼각형 보여요? 삼각형.
보여요.
요게 X라고 돼 있으면은 락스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영미 너 입고 있는 흰 면.
아, 응. 이것도 라벨 있을 거 아니야. 어떻게 지금 벗어 벗어 <laughs> 어?
아니, 아니에요.
아 거기 아닌데.
어, 없어, 없어.
아, 아, 거긴 라벨이 아닌데.
<laughs> 아, 아, 그거.
초인종인데 초인종.
그거. <laughs>
<laughs> 이제 빨래는 완벽히 마스터한 것 같아.
아니죠. 아까 나한테 물어봤던 게 있잖아요.
응.
다음.
아, 드디어 들을 수 있는 거야? 아, 아까부터 계속 네 하고 싶은 얘기만 하길래 나는.
네. <laughs> 근데 보통 우리가 옷을 입으면은 여기에 뭐 몸에 때나 기름, 그게 락스랑 먼저 반응을 하면 거기가 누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은 강서방 겨드랑이 <laughs> 때가 좀 많이 껴있었나 보다. 기름.
어.
아우!
겨드랑이 때가 아니라.
<laughs> 그동안 저기 시청자들이 권혁수 씨 왜 이렇게 티비 안 나오냐고 어디 감금돼 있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아니, 저는 계속 청소 중이에요. 저희가 계속 일을 시켜요.
도망가.
이거 한 번만 해봐봐.
쓱싹 짠 깨끗. <laughs> 됐어, 어서 도망가. <laughs> 자, 우리 강서방 본연의 때 아니면 기름과 어, 닿았을 때, 맞닿았을 때.
음. 그죠? 그, 어, 그거를, 음. 그래서 먼저 세탁을 깨끗하게 하고 락스를 이제 한번 딱 씻어내야 되고, 락스로. 이게, 이게 물이 수도관 타고 오다 보면은 이렇게 금속들이 물에 섞일 수가 있잖아. 그 락스가 그, 그 물 안에 있는 금속이랑 먼저 반응해서 그럴 때는 짠!
아, 응, 응.
여기 이 제품이 있어요.
아, 이거.
네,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보이시죠?
<laughs>
<laughs> 요걸로, 요걸로.
보인다고 해.
그래야 이 집을 빠져나갈 수 있으니. <laughs> 보이시죠?
와, 이렇게 어마어마한 크기였다고?
요거. 네.
어. 아, 이게 어, 어, 우뚝 서 있네.
어마어마하게 커요.
어, 이게 우리 집 기둥이지 뭐. 어.
요거는 유한락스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열.
뭐 하는지 모르고 막았는데 재밌긴 하다.
이거 뭐야?
요거 뭐냐면 tie-dye.
어, 요, 요즘 요런 스타일, 나 이런 티를 찾고 있었지.
야, 만들어. 이거 집에 왜 안 입는 색깔 티들 있지? 그런 거를 락스물에 그냥 담가놔요.
나는 블랙을 안 입어. 기름이 워낙 많아가지고.
<laughs> 이거, 이거 이제 한번 입고 와봐봐, 이거.
어.
너,
아니 사이즈가 S인데 이게 들어가갔어요?
너 살 빠졌잖아.
어떻게든 입어. 그래야 이 집에서 탈출할 수 있으니까.
아.
민망스럽네 정말.
아, 야, 지금까지 너 본 중에 가장 낫다. <laughs> 혁수야, 너 온 김에 설민석 선생님 버전으로 이거 설명법.
자, 기름때와 찌든 때가 제거된다고 해서 굉장히 여러분께 사랑을 많이 받고 싶은 그런 제품인데요. 여기에 감기 및 독감 바이러스가 제거된다고 합니다. 역사에 이런 티슈는 없었습니다. 이것도 그거네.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도 제거돼.
그래갖고 나 아까 주방에 있길래
응.
어.
그거 그거 찾았었거든.
어, 어, 어.
일회용 비닐장갑 찾았었는데.
응, 아니야. 그냥 손으로 하고 손만 씻으면 돼.
응, 응.
응.
그럼 나 또 청소해야 돼?
어, 빨리 청소나 해.
어, 빨리 청소해.
왜 이렇게 쉬고 있니?
아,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우리 안영미의 <laughs> 락스는 사용법과 정량만 맞추면 돼요.
<laughs> 네.
그리고 락스에서 나는 냄새는 뭐다?
<laughs> 세균이 죽는 냄새입니다.
네, 그리고 락스로 청소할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게 뭐죠?
환기! 환기!
예비주부, 초보주부 잘할 수 있다요?
네, 잘할 수 있습니다.
박수!
제발 보내주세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
발 좀 들어봐, 발 좀 들어봐.
<laughs>